잡아먹었습니다. 굉장히 좋은 신호고 전고점 가는 것까지 한번 보고 가셔야겠죠. 네, 안녕하세요. 차타구의 점프맨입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 오늘 또 종목 추천 한 종목 나갈 거고요. 종목 추천 나가기 전에 우리 17일 날 나왔던 종목이죠. 네, 한주라이트 메탈 주가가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고 갈까요? 네, 일단은 이제 4월 17일에 6,900원 마감한 날이었죠. 이때 이제 제가 6,900원에 추천을 한 게 아닙니다. 이 라인 6,000, 여기 좀 여기는 안 보이는데 일단 4월 17일 날 나갔던 영상이고요. 6,400원에 6,400원부터 분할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6,400원부터 분할 매수를 하시고 이 윗꼬리 라인이 깨지면은 여기 매물대 라인까지 떨어진다고 말씀드렸죠. 5,300원 라인까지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이제 5,300원까지 모아가고 5,300원까지 떨어졌을 때 이때는 진짜 이제 감사합니다 하면서 주워먹는 구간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주가 어떻게 되는지 확인하고 가실까요? 네, 지금 주가 6,300원이고 지난번에 6,400원 라인보다 살짝 떨어졌지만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6,400원부터 분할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디까지? 5,300원까지. 5,300원에 정말 주우신 분들은 여기서 주우셨던 분들은 거의 없을 건데 여기서 주우신 분들은 뭐 정말 뭐 30%, 40% 수익 내고 나오셨겠네요. 네, 일단은 여기서 분할 매수 하셨을 거예요, 다들. 구독자분들은 이 구간에서 계속해서 모으셨겠죠. 3일 동안. 3일 동안 모으셨으면 5,500원에서 5,800원 정도까지 뭐 다들 뭐 분할 매수 잘 하시니까 이제는 가운데 맞춰볼게요. 5,850원. 5,850원에 평단 맞추신 분들은 뭐 지금 가격에도 최소 10% 이상 수익 내고 있을 거라고 믿고, 뭐 고점까지는 뭐 20% 이상 수익이 나고 계셨겠죠. 자, 한주라이트 메탈이 어떤 뉴스가 나왔었냐면 추천은 4월 17일에 드렸습니다. 이틀 뒤에 바로 30억 원 규모 3자 배정 유상증자라는 호재가 나왔어요. 어쨌든 이런 작은 호재지만 호재가 나와졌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이제 뉴스들이 나오고 있어요. 결국에는 전기차는 차량 경량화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차량 경량화 대장주 한주라이트 메탈, 그래서 추천을 드린 거고요. 일단 물론 2차전지 섹터가 빠지면서 빠질 수도 있어요. 배터리 이런 것들이 빠지면서 빠질 수도 있지만 어쨌든 경량화라는 테마가 나왔고, 이건 배터리랑 상관이 없는 겁니다.
배터리랑 상관이 없기 때문에 아마 다른 이렇게 같이 갈 리가 없습니다. 같이 가는 모습보다는 다르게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줄 거고, 뭐 5월 4일에도 호재 뉴스가 나와줬고 5월 3일에도 호재 뉴스가 나왔네요. 글로벌 초경량 차체 전기차 부품 독보적인 기술력 부각, 뭐 돈도 잘 벌고 독보적인 기술력도 있고, 뭐 테마도 초경량 차체 전기차 부품이라는 테마의 대장주로 테마가 형성이 됐기 때문에 강력 추천을 드린 거고요. 뭐 그때 4월 17일부터 만약에 분할 매수 하신 분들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10% 이상 아마 나오실 겁니다. 나오셨을 거고, 일단 이제 단기로는 이제 정말 많이 빠졌을 때 5,300원까지 빠졌을 때 단기로 들어오실 분들은 들어오셔서 수익 내고 나가셨을 거고, 장기로 보실 분들은 계속 봐도 된다고 말씀드렸죠. 일단 뭐 2023년 1월 달에 이번 연도 1월에 상장이 됐고, 이미 저점을 찍고 이렇게 저점 대비 2배 정도 오른 종목이죠. 가장 큰 매물대가 이렇게 형성이 돼 있어요. 일단 가장 큰 매물대가 형성이 돼 있고, 여기는 절대 깰 리가 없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이 자리에 오면 무조건 들어가라고 분명히 말씀드렸고, 여기서 들어가신 분들은 최소 20%에서 30%까지 수익 나셨겠죠. 네, 오늘 또 일단 뭐 한주라이트 메탈은 지금은 조금 매수하기엔 부담이 되는 자리예요. 저점 대비 그래도 얼마 올랐죠? 저점 대비 거의 20% 정도 올랐기 때문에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조금 들어가기가 아쉽지만 이 아쉬움을 제쳐두고 뭐 추천 종목은 이제 계속해서 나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도 잘 눌러주시면은 잘 따라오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오늘 추천 종목 나가기 전에 한주라이트 메탈 놓치신 분들 계실 거예요. 꼭 구독해서 보내주시고, 일단 저희가 구독자분들을 파악을 좀 해야 됩니다. 구독 숫자만 올라간다고 해서 저희가 모든 분들한테 그걸 드릴 수도 없고, 연락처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댓글을 일일이 달아드릴 수도 없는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참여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상단 배너에 있는 번호로 문자나 카카오톡도 활성화되어 있으니까 친구 추가 주시고 구독 캡처 해주시고 사진 한 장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또 추천 종목이나 소정의 상품 등이 또 증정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고, 그럼 본론으로 넘어가서 오늘의 추천 종목 한번 보시죠. 네, 오늘의 추천 종목은 한일사료입니다. 한일사료 정말 차트만 봐도 무서운 종목이죠. 일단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터졌을 때 2,000원에서 15,000원까지 7배 정도 올랐고, 뭐 이렇게 상한가로 계속 가버리죠. 상한가 6번 연속 나왔던 종목이고, 여기서 다시 한번 재매집 들어갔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한번 여기서 매집 들어가고 계속해서 한번 털어먹고 매집 털고 털고 다시 여기서 매집 들어갔죠. 이렇게. 왜냐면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날 기미가 안 보여요. 그리고 우크라이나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식물 창고입니다. 그쪽이 또 타격을 받고 또 흑해 곡물 협정도 있죠. 이런 것 때문에 이제 가장 크게 영향을 받는 게 사료나 곡물 이쪽인데, 그래서 요즘에 또 설탕값도 장난 아니잖아요. 그리고 일단 사료주가 대장주인 현대사료는 카나리아 바이오로 바뀌었고, 지금 누가 대장을 해야 되나요? 당연히 이제 한일사료죠. 이때도 뭐 2등주 하고 있었고, 현대사료도 사실 카나리아 바이오, 현대사료도 굉장히 대단했습니다. 이때는 대단했죠. 이때는 이제 완전 대장주로 3,000원에서 거의 30,000원까지, 오로지 상한가로만 거의 30,000원까지 올랐었고, 다시 한번 물량 털고 35,000원, 거의 50,000원까지 올랐었죠. 이때는 이제 무상증자도 하고 뭐 굉장히 겹호재가 겹치면서 결국에는 거의 20배 가까이 올랐네요. 10배, 15배 정도 올랐네요. 네. 어쨌든 이제 이런 흐름을 가지고 있고, 지금은 이제 사료주라기보다는 바이오주에 편입된 상태고, 그러면은 이제 현대사료가 없습니다. 그럼 누가 대장인가요? 한일사료입니다. 새로운 대장의 왕관을 썼고, 다시 한번 뉴스가 나와주면서 4,000원부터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은 뉴스를 한번 보고 가시면은 1월 3일부터 계속해서 이제 뉴스가 나왔어요. 이때 이제 보셨어야 됐죠. 이미 1월부터 꿈틀꿈틀 하던 걸 보셨어야 됐습니다. 1월에 이런 뉴스가 나와주면서 계속해서 윗꼬리 강한 모습은 보여주지 못했죠. 왜냐면은 사료주가 전쟁도 계속 길어지고 많이 무뎌졌습니다. 이렇게 무뎌졌기 때문에 별 볼 일 없는 상승이 나왔죠. 사실은 올라도 5%, 고점 대비 12% 올랐다가 떨어지고 계속 윗꼬리 하면서 떨어지는 모습 보여줬어요. 그러나 제가 항상 강조드리고 있죠. 여기 224일선, 이 장기 이평선을 뚫어줬다는 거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예요. 저도 항상 이렇게 224일선을 뚫은 종목만 매수를 하는데 장기 이평선 뚫어줬고 이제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뉴스 보시면은 계속해서 나오죠. 뭐 러시아 우크라 곡물협정 중단 위기, 흑해 곡물협정에 들썩이는 사료 곡물주, 또 4월달 뉴스 나왔고, 러시아 곡물 수출국 우크라의 폭격, 뭐 이런 뉴스들이 계속해서 나와주면서, 그 다음에 설탕값 급등. 지금 설탕값이 거의 지금 뭐 10년 만에 최고가라 그러나?
그래서 최고가입니다. 최고가. 지금 12년 만에 최고가입니다. 대한제당 가면서 한일사료까지 영향 받는 겁니다. 설탕 가격도 설탕 가격이지만 결국에는 이제 사료주가 부각을 받을 거라는 판단을 했고, 일단 뉴스는 이 정도로 먼저 보시고요. 차트 보시면 최근에 굉장히 좋은 흐름 가져가고 있죠. 오늘 또 24% 마무리했고 거래대금도 엄청 많이 터졌습니다. 근데 오늘 또 거래대금이 많이 터졌는데 이때는 더 많이 터졌잖아요. 이 정도는 터져줘야 되는데 오늘 거래량 제대로 터지지도 않았는데 21% 마무리했고 최고가 24%까지 마무리했습니다. 당연히 상한가를 갈 수도 있었죠. 왜냐하면 거래대금이 엄청난 거래대금이 터졌기 때문에. 하지만 쭉 매물을 여기 매물을 좀 받아준 걸로 보입니다. 여기 매물을 한 방에 뚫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굉장히 오랫동안 묵혀왔던 악성 매물들이고, 여기서 급락 나왔을 때 여기 매물들도 받아줘야 되기 때문에, 일단 작년 9월에 여기까지밖에 못 올랐던 거는 이쪽이 악성 매물들을 다 못 받았기 때문이에요. 여기서 다시 가야 할 자리에서 못 가니까 이게 떨어지는 겁니다. 가야 할 자리에서 못 받고 3,000원, 4,000원 부분까지 떨어졌다가 이때도 사실은 뭐 곡물 뉴스는 계속 나왔어요. 그러나 계속해서 윗꼬리로 마무리되죠. 그리고 이제 주가를 받쳐주는 구간이 나타납니다. 드디어 이렇게 4,000원에서 4,400원 박스 그려주면서 이제 곡물협정 얘기 나오면서 장기 이평선 뚫어주고 지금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새로운 돈이 들어왔고 테마가 형성됐기 때문에 8,100원까지는 뚫어줘야 되는 부분이죠. 당연히 7,300원에서 8,100원이 굉장히 이제 뚫기 어려운 매물대로 보이는데, 일단은 6,700원에서 그래도 20%는 나올 것 같아요. 여기서 계속해서 버텨주고, 여기 나왔던 음봉들을 오늘 한 방에 잡아 먹었습니다. 굉장히 좋은 신호고 전고점 가는 것까지 한번 보고 가셔야겠죠. 일단 상당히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고, 일단 오늘은 상승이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가주면 정말 여기서 바로 가주는 흐름이 나오면은 굉장히 좋을 것으로 보이는데, 일단은 장대음봉 후에는 계속해서 조정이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조정이 나왔을 때 한번 잡아보시고요. 어디까지 조정이 나오는 게 좋냐? 이 장기 이평선은 절대 안 깨고 있습니다. 이 5,500원에서 5,400원, 5,400원에서 5,500원 사이 이 부근 오면은 정말 매수 갈기시고 20-30% 수익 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은 사실은 이제 이런 급등주라는 게 정확한 타점을 말씀드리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주식은 대응이라는 주식 명언이 있죠. 아무리 주식을 백날 추천해봤자 대응 못하면은 말짱 도루묵입니다. 예를 들면은 저희가 만약에 한일사료를 6,700원에 추천을 드렸어요. 오늘 장대 양봉이 나온 날이죠.
조정 나왔어요. 그러니까 제 영상을 보시고 바로 풀매수를 갈겼습니다. 다음날에 6,700원 샀는데 조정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 조정이 나와서, 정말 조정이 나와서 5,800원까지 떨어졌습니다. 5,800원에서 여러분들은 이제 6,700원에 사서 5,800원까지 떨어졌는데, 제 생각에 보통 개인 투자자들의 심리는 본전이나 뭐 약손절이나 약익절 크게 수익을 절대 못 내요. 높은 곳에서 사면은 6,700원에 사면은 뭐 진짜 잘 팔아야 7,000원, 7,300원 전고점 한 이쯤에서 파실 겁니다. 뭐 정말 뭐 잘 버티신 분들은 10% 수익 내고 나올 수도 있고, 하지만 같은 종목을 매수하더라도 타점은 천차만별이고 타점에 따라서 수익을 낼 수 있는, 팔 수 있는, 버틸 수 있는, 그러니까 이제 양봉에도 버틸 수 있는 힘은 저점에서 사는 것밖에 없어요. 뭐 한일사료 10,000원 갑니다. 뭐 한일사료 20,000원 갑니다. 이렇게 다 알고 사도 8,000원에 산 사람은 10,000원까지밖에 못 버티고, 정말 6,000원, 7,000원에 산 사람은 20,000원까지 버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점에 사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단 삼성전자를 일단 예시로 드리면은, 자, 삼성전자 10만원 갑니다. 삼성전자 10만원 갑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96,000원에 샀습니다. 10만원 간다고 해서 96,000원 샀습니다. 삼성전자가 망할까요? 여러분들 중에서 삼성전자가 망할 거라 생각하신 분 있나요? 대한민국 그 누구도 삼성전자가 망할 거라고 하지 않아요. 왜? 우리나라 최고의 기업이고 우리나라가 못 사는 나라도 아니고 1등 기업이 망할 리가 없습니다. 네, 당연히 언젠가는 10만원 가겠죠. 왜냐면 그래왔습니다. 연봉으로 보셔도 삼성전자는 계속해서 우상향했죠. 물론 이때 코로나 때 이제 엄청 많이 올랐기 때문에 1년 정도는 떨어질 수 있지만, 여기 보시면 18년도에도 떨어졌죠. 그래도 아무리 길어야 조정이 3년밖에 안 나와요. 삼성전자는 지금 딱 2년째, 3년째죠. 지금이 이번 연도 적어도 내년에는 또 반등이 나올 거란 말입니다. 어쨌든 삼성전자 96,000원에 사신 분들은 어디서 팔까요? 지금 아무리 물을 많이 잘 탔어요. 뭐 6만원에 타고 5만원에 타고 월급 다 때려 박아서 뭐 정말 67,000원 만들었어요. 지금 평단을. 이분들은 어디서 나갈까요? 어디서 나갈 것 같으신가요? 제 생각엔 7자 보면 바로 나갑니다. 7자 보면은 다시 떨어지겠지 하고 박스 하방에서 주우실 거라고 저는 무조건 생각이 드는데, 아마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이 오랫동안 물려 계셨다 보니까 뭐 아무리 평단이 낮아도 7자 보면은 전 다 나갈 것 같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7자를 외국인들이 안 올려주는 거고, 뭐 지금 올라가고 있죠, 꾸역꾸역. 근데 만약에 이걸 5만원에 누군가는 이제 아 아니야 10만원은 언젠가 가겠지만 지금은 너무 많이 올랐고 조정이 올 거야 해서 요 라인까지 기다렸어요. 요 라인까지 기다렸다가 6만원에서 55,000원 사이에 매수를 하셨습니다. 이분들은 어디까지 버틸까요? 이분들은 10만원까지 들고 갑니다. 최소한 평단이 낮기 때문에 최소한 8만원까지는 들고 가실 거예요. 왜냐? 자기가 매수한 자리까지는 다시는 안 올 자리 같거든. 그런 생각이 들면은 이게 아무리 흔들려도 강하게 버티는 힘이 생깁니다.
근데 일단 본론으로 돌아가서 한일사료도 차트 정말 좋고 돈도 잘 벌고 있고 전고점 오랜만에 또 거래량이 들어와서 전고점 향해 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저희 함께 하실 분들은 상단 배너에 있는 카카오톡 아이디로 친구 추가 주시고 구독 버튼 캡처하셔서 사진 한 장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꼭 한일사료뿐만 아니라 좀 고점에서 물린 종목이 있으시거나 또 스트레스를 혼자서 싸매고 계신다면은 함께 해결하실 또 해결 방안도 찾아드리고 있으니까 상담도 해드리고 있어요. 문자로 구독, 좋아요 캡처하셔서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식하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실 거예요. 주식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실 건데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면은 그만큼 빨리 나갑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바닥에서 잡아서 이 타점은 절대 오지 않는다, 이런 생각이 들으셔야지 내 평단 잘 맞췄다, 이런 생각이 들으셔야지 스트레스 덜 받고 주식하는 겁니다. 그래야지 다들 부자 되시고, 스트레스 받으면은 주식 오래 못해요. 제 주변에도 뭐 코로나 때 정말 많이 주식을 시작했는데 지금 남아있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그냥 다 삼성전자 물려있고 그때 샀던 거 아직도 고점이 물려있어요. 그렇게 이제 계속 배당금만 받으면서 그렇게 뭐 자위질하는 거죠. 그래서 삼성 내가 많이 물려있지만 배당금은 매달 들어온다. 그냥 적금이라 생각하고 계속 넣고 아들 물려줘야지. 다 이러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어쨌든 뭐 신경 안 쓴다고 하지만 자본주의 사회에 가장 중요한 게 돈인데 자기 돈이 이렇게 마이너스 찍혀 있으면 스트레스 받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주식하면 스트레스 받으면 오래 못 버텨요. 그 버틸 수 있는 게 평단입니다. 자기 낮은 평단가. 일단은 지금 저점이 4,000원에서 6,700원까지 올라왔어요. 이미 거의 50% 이상 올라왔는데 뭐 8,000원도 가고 9,000원도 갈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평단을 얼마에 맞추냐가 중요하겠죠. 저희랑 같이 분할 매수 최대한 하셔가지고 평단가 최대한 효율적으로 맞춰서 최고점에 팔 수 있도록, 물론 뭐 최고점에 파는 거는 뭐 세력 형님들만 할 수 있는 건데 그래도 무릎에 사서 어깨 정도에선 팔아야겠죠. 뭐 발바닥에서 정수리 사서 뭐 정수리에서 판다, 이거는 정말 세력 형님들밖에 못하고, 사실은 세력 형님들도 못합니다. 왜냐면은 세력 형님들도 주가를 올릴 때 돈을 쓰고 평단가가 계속해서 올라가기 때문에 정수리에선 던질 수 있죠. 근데 평단가를 발바닥으로 맞추는 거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봐야 됩니다. 어쨌든 이제 정확하게 따라하지는 못해도 비슷하게 가야겠죠. 저희와 함께 하면서 이렇게 타점을 비슷하게 맞춰보고 수익 최대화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